손흥민의 퇴보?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행, 그에 따른 손흥민의 미래는? 손흥민, 토트넘 핫스퍼와 대한민국 대표팀에 주목받는 전력 앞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그는 리그에서 10골을 기록하며 2016에서 2017 시즌 이후로 가장 낮은 숫자를 기록하였습니다. EA가 개발한 인기 축구 게임 피파 23은 손흥민의 능력치를 89에서 86으로 조정하면서 그의 퇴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미래에는 제어할 수 없는 여러 요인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손흥민의 팀 동료 해리 케인의 미래입니다. 현재 토트넘은 케인과 바이에른 뮌헨과의 이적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1억 유로에 가까운 제안을 내놓았지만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케인이 떠난다면 이는 손흥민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얼굴 골절로 인한 고통과 그의 선수 경력을 위협하는 위기에 직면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강인함과 결의를 보여주며 부상 후 돌아와 축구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을 주장으로 16강으로 이끌어내며 자신을 입증하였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프리미어 리그로 돌아와 부상을 보호하기 위해 얼굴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힘든 시기를 견뎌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스포츠 허브 근육 탈구를 겪으며 시즌 내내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시즌이 끝난 후 즉시 탈구 수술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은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지만 시즌을 끝까지 완료하고 싶었습니다. 달리기마다 극심한 고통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상태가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노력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의 기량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팀 동료와 감독의 지원을 필요로 합니다. 만약 해리 케인이 떠난다면 이는 손흥민에게 큰 압력과 책임을 지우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손흥민이 더욱 빛날 기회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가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다가올 시즌에 뛰어난 성과를 이끌어낸다면 그는 팬들의 지지를 얻고 자신의 경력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맞닥뜨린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뛰어난 선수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미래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해리 케인의 이적 여부에 따라 손흥민의 상황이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그가 뛰어난 성과를 이루고 토트넘에서 빛나는 기회를 얻기를 기대합니다.